요양보호사는 일자리가 많은 직종이냐? 그건 맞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직종이냐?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자격증을 따고 업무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비율은 23% 정도라고. 그에 비해서 최근 같으면 50대 여성분들 같은 가장 인기 있는 일자리들이죠. 확실히 50대, 60대에게 열려 있어요. 특히 60대들이 좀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굉장히 매력적으로 비춰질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저는 사람과 직업연구소를 운영하는 정도영이라고 합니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국민연금 수급자 비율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수급자 따져보면 65세 이상에서는 51.2% 그 정도밖에 나오지 않거든요. 물론 그것도 조금 당연히 빠르게 늘어나고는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도 않고 평균 금액이 지금 67만 원이거든요. 월 수령액이 67만 원이다 보니까 그것조차도 역시 금액이 너무 적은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2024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서 보면 60세 기준으로 했을 때 순자산 평균이 5억 2천에 가까워요. 이거 계산하기 좀 쉽게 5억으로 얘기를 해보면 보통 우리나라 사람 중장년이 자산의 80%에 가까운 것들을 부동산으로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금융자산은 결국 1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인 건데, 그것조차도 또 대부분 예적금에 갇혀 있다 보니까 사실은 그걸로 의미 있는 투자를 하기도 쉽지 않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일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66세 이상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보면 39.8% 정도가 상대적 빈곤층으로 나옵니다. 더 심각한 거는 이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더 빈곤층으로 전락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보통 76세 이상을 기준으로 하면 52%가 넘는다는 통계도 있으니까요. 우리나라에서 노후 생활비가 여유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10%에서 11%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에 비해서 매우 부족하다는 거의 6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일단 우리 시대가 모두가 불안한 시대입니다. 누군들 안 불안하겠어요? 저는 대기업 임원 상담을 몇 년째 해오고 있지만 그분들도 다 불안해해요. 그러니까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누구나 좀 불안이 조성되는 사회인 것은 사실인 것 같고요. 지금 대기업의 기준을 삼으면 일반적으로 보면 대기업을 정년하셨거나 50 이후에 희망퇴직을 하신 분들의 경우에 중간에 개인적으로 특별한 사유가 없었었다라면 먹고 살기가 당장 급하다 이런 정도로 해석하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누구라도 노후에 대한 것들이 장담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니까 불안감을 느끼는 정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노후의 5대 파산 원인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개인이 잘한다고 안 일어난다는 보장이 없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보면 대표적인 게 중대질병 같은 것들인데, 내가 지금 건강하다고 나는 중대질병 안 걸릴 거야 라는 장담은 아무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은퇴 창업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은 창업이라고 하면 그 창업자가 잘못해서 문제가 생긴 거 아니야 라고 다 몰아갈 수 있는데, 사실 엄밀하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중장년 창업자, 특히 60대 이상 창업자들이 최근 빠르게 늘고 있는데 이 창업자들을 보면 본인이 좋아서 창업하는 케이스가 아닌 경우가 꽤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일은 해야 되겠고 세상이 주는 일은 받아들이기 힘든데 그러다 보니 창업이란 카드를 꺼낸 것인데 문제는 이렇게 창업했을 때 거의 아마 절반 정도는 3년 이내에 문을 닫게 되거든요. 그리고 자녀 문제도 마찬가지죠. 세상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자식 농사잖아요. 내가 열심히 살았다고 한들 과연 내 자녀들이 반드시 꼭 그렇게 되느냐, 그런 보장은 또 아무것도 못하는 거라서 결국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불안에 좀 노출돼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다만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확실히 그 불안이 좀 과장되는 면은 있어요. 자산 기준으로 아까 제가 60대 우리나라 전국 평균이 순자산이 5억 2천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보다 훨씬 모자란 사람들도 재밌게 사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자극적인 것들에 노출되다 보니까 그 불안이 증폭되는 부분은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황혼이혼이나 금융사기 역시도 뭐든 쉽게 좀 노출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개인이 준비만 한다고 반드시 되는 건 아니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두려움이 있는 시대인 것 같아요. 요양보호사는 인기가 많은 직종은 아닌 것 같아요. 일자리가 많은 직종이냐? 그건 맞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직종이냐? 그건 좀 고민스럽다라는 얘기죠. 물론 요양보호사 업무를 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진짜 마음이 있고 사명감도 있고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도 계시겠으나 그보다 훨씬 상당수는 어떤 직업에 돈을 벌기 위한 하나의 선택지로 마지못해 들어가시는 경우도 꽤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격증 보유자는 많지만 사실은 일을 하시는 분은 적은 대표적인 영역 중에 하나예요. 일자리가 많아지는 이유는 선명하죠. 왜냐하면 잘 아시다시피 올해 2025년부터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5명 중에 1명, 20%를 넘어가게 됐죠. 저는 본격적인 실버 시대의 신호탄이라고 보는데요. 상징적인 신호탄이라고 봅니다. 이게 점점 더 격화될 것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대상자는 늘어나는데 이제 우리들의 자녀는 사실 부모들을 보살피기 힘든 상황이 돼가는 거죠. 상황도 그렇고 사실 그런 시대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것이 시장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요양보호가 필요한 일자리들은 늘어나는 것이죠. 근데 일자리는 많은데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되게 고민이 많은 일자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표적인 게 그런 거예요. 제가 어제도 사실은 지방에 있는 한 요양보호사분과 얘기를 하고 왔는데 이분이 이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대상자의 가족들이 자기를 식모 부리듯이 한다고. 가외의 일이 많다든지 혹은 그 대상자 자체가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좀 날카로우신 분들도 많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이라는 거, 그리고 사회적 인식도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겹쳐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낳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격증 보유자는 304만에서 305만 정도를 헤아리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 참여하시는 분들은 한 70만 정도. 그래서 실제로 자격증을 따고 업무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비율은 23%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따시는 경우는 가족 요양을 위해서 따신다는 분들이 꽤 많죠.
남성들의 경우는 최근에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기술 기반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특히 이제 시설 관리라든지 건축 관련 쪽으로 해서 우리 생활 주변에서 많이 쓰이는 기술들 있죠. 그런 쪽에 자격증을 따거나 교육을 받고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시설 관리 같으면 대표적인 게 전기 소방 같은 것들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건축 관련 쪽이면 미장, 타일, 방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운전 쪽도 굉장히 많이들 진입을 하세요. 다만 운전 쪽은 신나서 진입한다라기보다는 운전 쪽에 일이 그래도 60이 넘어가도 꽤 열려 있는 편이고, 그리고 급여 자체가 아주 낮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일하는 시간이 많고, 그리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필연적으로 또 사고에 대한 우려를 계속 하시는 문제가 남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생산직이나 현장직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쪽들은 분명히 수요는 있는데 60 이상 되시는 분들을 선호하진 않아요. 뽑는 쪽에서. 이유는 아마 짐작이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사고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만 아니면 일을 하시려는 분들은 들어가시겠다는 분들이 꽤 계시긴 하시거든요. 그 외에는 이제 조경이나 경비 같은 일자리들이 있죠. 조경 같은 경우는 역시 60대 이상도 꽤 진입을 할 수 있는 영역이긴 한데, 다만 이제 조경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오해하시기 쉬운데 생각보다 노동 강도가 꽤 있는 영역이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경비직은 오랫동안 일을 해오셨으니까 그것이 어떤 이미지나 어떤 일들을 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는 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비해서 여성 쪽은 가장 대표적인 일자리들이 돌봄 계열 일자리들이죠. 이걸 마치 낙인 찍듯이 좀 만들어 놓은 게 있긴 합니다만은 현실적으로 그쪽 일자리들이 여성분들에게 많이 오픈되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대표적인 게 사회복지, 요양보호, 간병인, 최근 같으면 베이비시터 같은 것들로 대표되는 일자리들이죠. 그런데 돌봄 관련 일자리들이 다 저마다 좀 사연들이 있죠. 예를 들면 사회복지사는 60이 넘으신 분들이 진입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간병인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있어도 국내 분들이 잘 들어가지를 않죠. 요양보호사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고요. 베이비시터 같은 경우도 이건 부모들의 취향이 좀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부모들이 오히려 연배 계신 분들을 선호하는 쪽도 있고 아니면 젊은 여성을 선호하는 쪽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대표적인 게 미화 일자리들. 미화 일자리는 확실히 50대, 60대에게 열려 있어요. 특히 60대들이 좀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미화 쪽은 최근에 정년이 65세 이상으로 늦춰지는 경우들이 꽤 많아졌어요. 그 외에는 조리 업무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근데 이제 조리 업무 쪽은 여성분들이 잘 안 들어가려고 하시죠. 힘드니까. 그리고 판매 업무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마 가장 대표적인 인기 있는 일자리가 그나마 많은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돌봄 계열 같은 경우는 일종의 감정노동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미화는 일단 사람을 상대하지 않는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비춰질 수 있어요. 물론 그쪽에서도 사람을 상대해야 될 때가 있긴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자기가 맡은 구역만 청소만 잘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이 깔끔해서 좋다라는 분들이 많으세요. 미화에는 따로 자격증은 없어요. 거기서는 경험이 제일 중요하죠. 우리 살아가면서 청소는 많이 하잖아요. 물론 내가 어떤 곳이냐에 따라서 약품 청소 같은 걸 해야 되고 때로는 로봇을 다뤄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그래도 쫓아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건강만 하시다면. 그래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어떤 곳에서든 훨씬 면접 같은 곳에서 우대될 수밖에 없고요. 그런 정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이가 어디에서 뽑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예를 들면 좀 좋은 곳들, 대표적인 게 공항 같은 데서 뽑을 때가 있어요. 공무직 형태 비슷하게. 그런 쪽에서는 정년도 65세고요. 연봉은 한 3,200 정도인 걸 봤고요. 야간의 경우에는 4,100만 원 정도까지 하는 것도 봤어요. 50대와 60대는 일자리를 보는 시선이 달라요. 50대 여성분들 같으시면 가장 흔하게 눈을 두는 영역은 사회복지 쪽입니다. 왜냐하면 사회복지사가 일자리가 많은 편이에요. 아마 자격증을 요구하는 일자리로는 세 번째로 많은 일자리가 사회복지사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일자리가 많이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이렇게 후발주자로 들어오신 분들은 사회복지 쪽에서 좀 고생을 하시게 되죠. 왜냐하면 사회복지 쪽에서도 급여가 높고 일하는 환경이 좀 깔끔한 이런 사람들이 선호하는 일자리들이 있을 건데 그런 일자리들은 사실 어렸을 때부터 사회복지 쪽에서 경력을 만들어 오는 그런 분들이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뒤늦게 진입하신 분들은 사실은 그다지 인기가 많지는 않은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 이런 곳들을 좀 들어가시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에 비해서 60대에는 일단 일자리들이 스스로들 좀 많이 내려놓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 업무 쪽을 많이 찾으시는데 가장 흔하게 얘기되는 것은 미화나 요양보호사 쪽이 가장 많이 언급이 되긴 합니다. 그쪽 일자리가 많다는 건 지원하시는 분들도 알고 계시니까요. 어떤 식으로든 기존에 해오시던 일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낯선 일에 들어가시려고 할 때는 이게 나한테 맞을지에 대한 점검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어렵게 자격증을 따고 그 일을 안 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나중에 확인해 보면 해보니까 안 맞더라는 걸 뒤늦게 느끼신 거죠. 이때까지 사무직 일을 하시는 분들이 생산직이나 현장 일을 하시는 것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죠. 그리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일을 새로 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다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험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잠깐이라도 체험을 해보신다든지 혹은 최소한 관찰이라도 해보시면서 일이 나한테 맞을지를 충분히 고민하신 다음에 움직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일단 자격증을 선택하시려고 하실 때 내가 자격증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라면 사실은 저는 취업지원기관 같은 곳에 가서 컨설턴트와 상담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공공취업지원기관들 꽤 잘 돼 있거든요. 올해 부쩍 중점적으로 자격증에 대해서 많이 영상에도 언급을 했었었는데 우리나라 자격증 시장이 자칫하다간 좀 엉뚱한 노력과 시간 그리고 비용을 들이면서 결과는 못 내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꼭 한번 확인하고 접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기본 역량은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기본 역량은 굉장히 달라져요. 예를 들면 어떤 영역에서는 그 해당 자격증보다 운전면허증이 더 필요하다라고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쪽에서는 컴퓨터 활용 역량 같은 것들이 가장 기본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를 바라보면 AI 활용이 아주 필수적인 것으로 간주되어 갈 것 같아요.
자격증과 취업은 동의어가 될 수가 없죠. 이거 마치 저하고 똑같죠. 내가 운전면허 따면 운전직으로 취업이 되나요? 그건 전혀 아닌 거죠. 사실 여기에는 자격증과 취업 사이에는 구직활동이라는 활동이 들어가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자격증 중에 드물게 자격증을 따면 취업이 사실상 보장되다시피 하는 것들이 있죠. 근데 그런 자격증들은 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자격증이라면 결국 중간에 구직활동을 병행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쓸만한 자격증을 여러 개 땄는데 취업이 안 됐다? 구직활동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구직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특히 중장년층이 이런 것에 대해서 교육을 한 번도 안 받으신 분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집에서 인터넷을 보거나 지방 같으면 벼룩신문 같은 구인정보지를 보는 그런 형태로만 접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면 취업 확률이 굉장히 낮아져요. 사실은 구직활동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거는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거거든요. 사람을 어떻게 만나고 그런 분들에게서 어떤 정보들을 얻을 것인가, 이게 사실은 구직활동의 키예요. 내 주변에 있는 인맥부터 활용하는 게 첫 번째 순서죠. 그래서 퇴직하시면서 나의 퇴직과 관련해서 최대한 주변에 널리 알리시고요. 특히 내가 가고자 하는 업종에 계신 분들하고는 꼭 많이 만나보시길 권합니다. 취업기관도 활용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취업지원기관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거의 행정복지센터에도 아마 직업상담사가 배치되어 있을 거예요. 그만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많은데, 일단은 대표적으로 고용복지센터, 그리고 40대 이상이면 중장년 내일센터, 그리고 여성이시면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나 여성인력개발센터, 그리고 고령자들은 시니어클럽이나 대한노인회 취업지원센터 굉장히 많아요. 지역에 따라서 다르고요. 이런 곳들은 다 활용하시면 좋죠. 굳이 내가 이런 곳을 활용하지 않고 혼자서만 끙끙 앓을 이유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혼자서 구직활동 하시는 분들이 가장 비효율적인 구직활동이에요. 사실 이 질문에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실업급여예요. 당연히 실업급여 대상이 된다면 이것부터 활용하는 것이고요. 그 외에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해 교육이나 자격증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일배움카드 같은 거 활용하시면 좋죠. 최장 5년까지 300에서 500만 원 교육을 받는 데 활용하실 수 있어요. 다만 여기에도 제약 같은 것들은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언급하자면 긴급복지지원제도 같은 것들도 있어요. 각 지역마다 차이가 좀 나는데요. 자격 조건에 보통 소득 요건하고 자산 요건이 좀 붙어요. 서울시를 기준으로 하니까 서울시의 긴급복지지원 대상자는 중위소득 100% 이하면 가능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 대상이 되는 자격 요건에 주소득자나 부소득자의 실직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라면 이런 것들도 같이 활용해 보시면 좋죠. 살고 계신 행정복지센터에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우리의 노후는 일자리 하나만 있어도 얼추 어떻게든 끌고는 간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렇다라는 것은 직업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돈 문제만 걱정을 해요. 아마 머릿속을 파보면 돈, 돈, 돈 막 계속 그렇게 될걸요. 퇴직을 앞두신 분들은. 근데 사실은 결정적인 해결책은 보통 사람에게는 일자리에 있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이걸 좀 달리 얘기하면 저는 재직 중에 만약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무슨 일이 생긴다라면 어떤 대안을 찾아가야 될까라는 B플랜에 대한 준비를 좀 해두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은 퇴직 1년 전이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B플랜만 있으면 준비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타겟이 안 잡히면 준비를 못해요. 굉장히 많은 중장년층들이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방향만이라도, 만약 이 자리를 떠난다라면 무엇을 할지 방향만이라도 우선 잡아 놓으시면, 그러면 뭐 퇴직 1년 전쯤에는 당연히 그에 따른 준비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